정황상 십이월 오일 곽종근을 협박한 세력은 민주당입니다. 민주당은 우리가 시키는 대로 말하지 않으면 너를 죽이겠다. 그리고 사정은 다 알지만 그래도 너를 내란죄로 엮겠다고 곽종근을 협박한 것입니다. 이렇게 곽종근을 협박한 민주당은 곽종근에게 변호사까지 붙였습니다. 당초 지난해 십이월 칠일 예정된 검찰 조사를 이틀이나 미룬 십이월 구일 받게 하고 입회한 변호사는 통상적으로 검찰 조사 때는 쓰지 않는 자수서까지 세 번이나 쓰도록 압박을 했습니다. 왜 민주당이 변호사를 붙이려고 했는지 이제야 그 실체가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곽종근 사령관을 내란범으로 협박한 민주당이 탄핵 공작의 뒷배입니다. 양심 선언을 해야 할 사람은 곽종근 사령관이 아니라 민주당입니다. 아무리 정권 탈취가 목적이라도 순수한 군인을 협박을 하고 탄핵 공작을 통해 이재명 대표를 대통령으로 만들려는 의도를 모르는 국민은 없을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며 민주당이 저지른 탄핵 공작이 양파 껍질 벗겨지듯 이곳저곳에서 밝혀지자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수사기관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곽종근 사령관이 누군가로부터 협박을 당했다는 사실이 증거를 통해 명확해졌습니다. 철저하게 수사해서 협박범이 누구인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